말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을 드러나게 하기도 하지만은 또 파괴하고 만들기도 합니다. 히브리어로 다바르, 이것은 말씀과 사건이라고 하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들어간 자리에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창조하기도 하고 이미 만들어진 그 세상 말이 들어감으로 파괴될 수도 있는 거죠. 말이 들어간 자리에 따뜻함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말이 들어간 그 마음에는 깊은 상처를 일으킬 수 있는 사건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나 한 번쯤 말해놓고 아차 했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말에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은 사실은 말을 줄이는 거예요. 우리가 말이 많아지면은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늘어나고요. 그리고 하다 보면은 나의 인격이 드러나요. 나의 품격이 드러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누군가 이야기할 때 세 가지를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진실한 말인가, 그리고 유익한 말인가, 그리고 온유한 말인가. 지그문트 바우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의 조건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대화는 타인에 대한 존중에서 말할 가치가 있는 것을 타인이 갖고 있다는 확신에서 태어납니다. 대화는 타자의 관심, 그러니까 상대방의 관심, 상대방의 의견과 주장이 들어설 자리가 우리 마음속에 마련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들으라는 거죠. 공감해 주라는 거죠. 대화의 태도는 진심 어린 수용입니다. 대화를 하려면 방어벽을 허물고 문을 열고 인간적인 친절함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또 이것을 기억해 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요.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신앙 수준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5절에 보면은 혀를 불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운다. 오늘 야고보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작은 불씨가 온 산을 태우는 것 마냥 당신의 부정적인 말 한마디가 가정을, 인생을, 교회를 다 태운다. 그동안에 쌓아왔던 인격을 다 무너뜨릴 수가 있다. 그래서 지옥불에서 나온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정하고 내가 저 사람에게 상처를 줘야 되겠다, 그리하면서 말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냥 우연히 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씨앗이 돼요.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감정이 남아요. 무슨 말을 했는지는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감정은 살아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났더니 이게 커져서 공격성으로 변해서요, 가서 찌르는 겁니다. 글은 지울 수 없고 말은 취소할 수 없다. 언어는 혀끝을 떠나는 순간 활시를 벗어난 화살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어디 가서 어떻게 꽂힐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성경 한 구절 볼까요? 민수기 14장 28절 같이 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너에게 행한다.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고쳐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의 저주를 제거해야 되고 불평을 제거해야 되고 부정적인 것을 제거해야지 인생이 바뀌어요. 여러분, 운동 열심히 하면은 건강 습관이 들려요. 음식을 우리가 잘 먹잖아요. 그러면 음식 습관이 들리는 거예요. 언어 습관은 행복하냐 불행하냐 이걸 판정 짓는 겁니다. 우리 성도의 말 속에는 견인력이 있다고 했어요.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의 말 속에는 성취력이 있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나는 행복합니다. 시작. 나는 여러분 하셔도 돼요.
행복합니다.
왜? 괜찮은 분들이에요. 잘 살아오셨어요. 이만하면은 성공하신 거예요. 한번 또 해봅시다. 자신에게 내 인생의 최고의 순간입니다. 시작. 내 인생의 최고의 순간입니다. 수고했다. 참 나는 행복한 존재다. 그리고 오늘 만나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 지난주도 얘기했잖아요. 괜찮은 분이에요. 이 정도면 참 멋진 분이에요. 더 좋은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시작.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그래도 괜찮은 교회예요. 이 정도 되면은 부족한 모습이 있어도요, 괜찮은 교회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시다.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시작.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행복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